야야, 나 좋아하는 사람 생김.
엥?
누군데?
3학년 3반 국어쌤 있잖아. 완전 내 스타일이야.
국어쌤을 좋아한다고?
맞아. 이쁘시지?
국어쌤 진짜 나한테 엄청 잘해주셔. 진짜 진짜인 것 같아.
야, 선생님이니까 당연히 모두에게 친절하지. 야, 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무슨 선생님을.
아, 그래? 잘해봐.
야, 결혼식은 교회 사는 게 좋겠지? 야, 근데 신혼여행은 어디 갈까? 제주도? 영국? 미국?
야, 무슨 신혼여행 같은 소리 하네. 야, 정신 차리고 공부나 해, 공부나. 야, 뭐라고 좀 말 좀 해봐. 야, 이상한 소리 해.
일단 코로나니까 제주도가 좋겠지?
아들이 좋을까? 딸이 좋을까? 아, 근데 난 둘 다 좋아. 그냥 둘 다 낳고 싶어.
야, 너 어디 아파? 야, 좀 왜 이렇게 헛소리를 많이 하지?
첫째는 아들, 둘째는 딸?
종훈아, 종훈아. 국어쌤 다음 달에 결혼하신대.
아니야, 아니라고. 나랑 미래를 약속하셨는데 결혼하실 수가 있냐고.
정신 차려!
아, 아니야. 나랑 미래 약속했단 말이야. 나랑 미래를 약속했단 말이야.
원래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 법이래.
야, 그렇게까지 했어야 해?
원래 소금은 상처에 뿌리면 아픈 법이야.
야, 너 그거 내 거 옷 아니야?
어, 좀 입었어.
내가 분명히 말하고 입으랬지. 벗어.
여기서 어떻게 벗어?
내가 분명히 저번에도 한번 봐줬어. 벗어.
언니도 내 거 입을 때 있잖아. 같이 입어, 그냥.
난 항상 너한테 말하고 입잖아. 넌 지금 말 안 하고 맨날 빌리잖아.
언니도 말 안 하고 입을 때 있으니까 그렇지. 그냥 같이 입자.
좋은 말 할 때 벗으라고 했어.
얘들아, 싸우지 마. 얘들아, 싸우지 마.
소금아, 나대지 마. 소금아, 괜찮아? 소금아!
얘들아, 싸우지 마.
2번, 3번, 4번, 4번, 5번.
망했다.
무슨 일 있어?
모의고사 망했어. 진짜 이성적으로는 대학을 못 가.
내 인생 어떡하지? 살 가치가 없다, 진짜.
야, 살 가치가 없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야, 소금아, 너는 모의고사 안 보잖아.
어쩐지 요즘 급식이 맛없더라. 넌 급식실이나 가.
나는 그래, 너희들 말처럼 모의고사를 직접 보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같이 드렸던 예배를 한번 생각해봐. 모의고사가 중요하긴 하지만 진짜 모의고사가 망했다고 우리의 인생이 끝날 거라고 생각해?
그치, 그치. 그렇긴 하지.
맞아, 우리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포기하지 말자.
그래, 끝까지 파이팅하자.
나는 가볼게.
응, 잘 가.
안녕.